지금 저 꼴짝이 안에서 하고 오늘 언제까지 할 건가?
저 오후까지.
오후까지?
예.
다 따요. 따서 이렇게 땅바닥에 떨어지면 한 군데 다 모은 다음에 이렇게 선별해서 담는 걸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구월 달부터 교육 시작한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기...
네.
막 굴려보면 안 돼. 흙이 다 묻어보니까.
네.
아, 지금 엄청 날카로워. 와.
유자 향이 너무 좋다. 향 좋으세요? 그럼 내일도 나오실래요?
어, 향 맡고 싶어. 또 안 좋은 거?
오씨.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여기 흙이 묻어있는 애들이 있어. 얘네는 흙을 지우면은 또 깨끗해진단 말이야. 얘네들은 이제 괜찮은 걸로.
현재 시간 여덟 시. 집에 가고 싶네요. 별건 아닌데.
아, 뭐예요?
아이, 넣어 드시라고. 아이.
좋은 걸 줘야지.
아이.
어, 근데 여기 햇살이 약간 우리 유튜브에 약간 신락 같은 희망? 감사해요. 네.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네.
안 줍냐고. 아, 왜 안 줍냐고.
안 주워.
빨리 주워.
아, 안 주워.
여기 얼굴 상태 별로 안 좋아.
좋아매.
아, 그 아까 자연스럽게 딱 광고 하나 찍었는데.
음,
맛있겠다.
물려. 보니까 한번.
지금 둘이서 지금 일하라는데 지금 붙으셔가지고 뭐 하시는 겁니까?
맛을 봐, 봐봐야지.
음, 혹시 도시에서 상처받고 오셨나요?
도시는 지옥이야. 끝까지 버텨.
유.
유프라테스 강의 기적을 아십니까?
자.
자연의 기적. 유자.
무슨 개소리지? 지난번에 망친 삼행시를 만회할 기회를 줄게.
아, 그 되게 핫하던데.
고.
고흥유자 드셔보셨습니까?
흥.
흥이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
유.
유자란 바로
다.
자, 이런 맛입니다.
일 안 하시고 먹기만 하시면 어떡하십니까?
아우, 좀 먹어볼래?
아니, 괜찮습니다.
음, 유자는 청으로 담가 먹는 걸로. 시작.
시간 돌아오고 있어?
삼, 이, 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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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둘, 셋, 넷, 사십구, 오, 오십. 위. 어, 이거 아까 두 개 빼야 돼.
이건 또 뭐요?
엄청 진해.
진해, 진해.
아.
직접 있잖아요. 다 일일이 썰어갖고 수지청으로 만든 거거든요. 네, 다섯 박스를 지금 청하고 즙하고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놨거든요.
네.
가실 때 갖고 가시라고.
아, 예, 너무
예,
여기 장어빵이 분위기가 좋네.
좋은 이유가 있어요. 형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왜 얘기 안 해줘?
배고파? 여기하고 야, 스물여덟 살.
저기 빨리 싸야 돼. 그거 안 먹고 원래 싸게 하더라고.
네, 소식 들었는데.
농수로 발을 헛디뎌가지고 미끄러졌죠.
고랑이 똥고랑이요, 물고랑이요?
냄새는 진짜 심하던데, 와. 마지막이?
밥 먹어 우리?
아. 밥 먹으러. 네? 네. 시작. 네. 어. 아. 뱉는 거 아니에요? 뱉는 건데 이거는. 뱉는 거 뱉지 마.
아, 어, 아, 올 겨울 감, 감기 예방에는 어. 식빵이겠다.
아,
어, 어, 통과. 이를 먹는 거예요?
음.
네?
확실히
말을 해, 말하라고 말하라고.
끝에 단맛이 나면서 확실히 국내산 유자라서 그런지 신선한 맛과 피로 회복이 되는 것 같아 추천합니다.
말하래. <laughs>
고흥.
달라고?
장갑 후기.
솔직히 다 뚫려요. <laughs> 너무 아파요. 다 찔렸어요, 손.
유자 따는 전용이라고 추천해 주신 건데.
유자 안 따보신 것 같은데. 치명적인 가시가 이게 이제 깊숙이 들어오면 장갑도 못 막더라고요.
아, 하수들은 이래요. 안에 요걸 하나 띄워줘야 됩니다. 요걸로는 사실 한계가 있어서 봐봐, 이런 거, 요거 안에 있는 거.
유자나무 심으실 생각 있어요?
유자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네. 혼자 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외국에서 온 친구들이 한 이십 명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와, 형님 여기 지렁이 엄청 크네요. 뱀인 줄 알았네. 뱀... 땅이 좋으니까 지렁이가 엄청 크네.
아, 땅이 좋아요.
양분을 잘 먹어가지고. 와, 뱀인 줄 알았네. 뱀인 줄 알았어.
두 개 먹으면 여덟 시까지 나와야 돼요.
네. 그럼 반 개만 먹고 난.
잘 먹겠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아, 힘들다.
제일 심, 힘든 게 십이라고 칠 때 토마토는 한 육, 유자는 한 팔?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농사를 지으신 지는 몇 년 되셨나요?
십 년 됐습니다. 벼농사하고 유자 농사를 하고 있어요.
유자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여기 고흥이라는, 고흥군 풍양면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가장 활로가 쉬운 거, 그래서 벼하고 유자하고 선택을 한 거예요.
청년농부들이 이렇게 와서 무임금으로 오늘 일손을 거들여 드렸는데 저희가 뭐 하루지만은 어떠셨는지?
아, 예, 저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됐죠. 요즘에 인건비가 <laughs> 너무 비싸서 <laughs> 일이 안 돼서 힘들었는데 도와주니까 너무 고맙네요.
유자의 유통 판로는 지금 현재 어떻게 되나요?
아, 저희 유자는 어, 저 작목반을 통해 가지고 어, 수출하는 업체에다 공급하고 있습니다. 계약해서. 예.
수출하는 만큼 고흥 유자만의 특징이 있을까요?
어, 그 고흥 유자가 뭐 좋은 이유는 다른 데보다 일조량, 일조량이 원체 좋고, 또 지금은 뭐 농약 기준은 뭐 말할 것 없이 기본적으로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잔류 농약은 없고, 특히 고흥 유자는 이렇게 일조량이 좋아가지고 단단해요. 향도 진하고, 그래서 좀 더 선호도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는데요. 어, 저희 농부로, 저희 청년 농부들이 이제 일손을 오늘 도와드렸는데 혹시 저희 일 잘했나요, 이장님?
아, 일 잘하셨죠. <laughs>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고요. 어, 자주 와서 좀 도와주면 좋겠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뭐, 저 꿀이야 좀 먹고 가지. 아, 네.
나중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예, 그래, 계속 하고 있으니까.
덕분에 큰 힘 됐어.
아.